안녕하십니까. 오늘 헤르만 바빙크 박사의 합리적 기독교 신앙 해례본 제11장 창조와 섭리 부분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주제는 하나님의 창조와 섭리는 하나님께서 추상적으로 또 관념적으로 계시는 신이 아니시고 우리 가운데 살아계신 인격적인 하나님이심을 제시하는 첫 교리다라는 부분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1장 20절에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져 있다, 이렇게 선언을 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그가 지으신 만물과는 별개의 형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연과 은총 가운데 또 그분의 역사 가운데 그분을 알아가며 그분을 영화롭게 하도록 우리를 이끄십니다. 성경은 끊임없이 하나님의 권능의 역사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를 하여금 살아계신 참되신 하나님을 알게 하여 주기를 원하는데 매 장마다 하나님의 권능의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은 역동적이십니다. 그는 일하시며 또 일하십니다. 그는 영원한 생명의 능력으로 일하십니다. 그는 만물의 창조주가 되십니다. 그의 사역은 위대하고 기이하며 참되고 신실합니다. 또한 공의로우며 자비로우십니다. 무엇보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모든 사역에 있어서 강제적이지 않고 자발적이고 자유롭게 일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의 말씀으로 만물을 지으시고 유지하시고 통치하신다는 것입니다. 그가 명하심에 만물이 존재했습니다. 그러므로 태초에 함께하신 하나님의 말씀 없이 만물은 존재하는 것이 없습니다.
그러면 그가 왜 세상을 창조하셨는가? 하나님께서 영원하시고 최고의 선이시라면 그가 왜 세상을 창조하셨는가? 그 목적이 무엇인가를 우리는 묻게 되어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으로서 신구약 성경이 이렇게 답변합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충족적이시다. 하나님이 세상을 필요로 하신 것이 아니다. 무엇이 부족하셔서 세상을 만드신 것이 아니시다. 욥기서 22장 2절과 3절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사람이 어찌 하나님께 유익하게 하겠느냐? 지혜로운 자도 스스로 유익할 따름이니라. 내가 의로운들 전능자에게 무슨 기쁨이 있겠으며 내 행위가 온전한들 그에게 무슨 이익이 있겠느냐. 인간의 의는 하나님께 가치가 없다는 것을 욥기서가 말하는 겁니다. 인간의 악이 하나님을 무력하게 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냥 그 악한 행동으로 피해를 받은 사람을 무력하게 할 뿐 하나님을 무력하게 하지는 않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인간의 손으로 만든 처소에 계시지 않습니다. 하나님 만물 위에 홀로 계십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의 창조 행위가 비이성적인 행위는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의 지혜롭고 거룩하신 합리성을 가지시고 창조 행위를 하셨습니다. 신구약 성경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행위로서 우리에게 창조를 보이셨는데 인간을 창조하실 때 무엇보다 그 자신의 경륜을 따라 인간을 창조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창세기 1장 26절에 하나님이 가라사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만물에 대한 창조와 인간에 대한 창조는 성삼위일체 하나님의 신적 의논에 의합니다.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지혜로 의논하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뜻의 의논을 따라서 작정을 하시고 그의 백성을 예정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신구약 성경은 하나님께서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의 영광을 위해서 그 만물을 보존하고 유지시킨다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은 그의 영광입니다. Soli Deo Gloria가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신 목적입니다. 여기 답이 나왔죠?
로마서 11장 36절이 잘 나오고 있죠. 영광이 세세무궁토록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이제 섭리에 대해서 살짝 봅니다. 온 세상이 창조된 순간부터 섭리는 시작된다. 하나님께서 만물을 만드셨을 때 그 만물을 만드신 상태에서 뒷짐을 지시고 온 세상이 그냥 자연의 법칙으로 돌아가라 하시지 않았어요. 자연의 법칙 자체도 하나님 만드신 것이지만 하나님은 언제든지 자유롭게 그 자연의 법칙을 스스로 깨시고 들어오실 수 있는 분입니다. 역사 안에. 유럽에서 18세기 이신론이 발생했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은 창조하셨으나 섭리하지 않는다. 만물은 톱니바퀴처럼 돌아간다. 이것은 하나님의 섭리를 거부하는 교리이며 하나님의 계시도 거부하며, 이 이신론은 무신론으로 가는 과정의 한 간교한 변명에 불과해요. 그래서 이 유럽 역사 가운데 이신론은 다음 세기에 무신론으로 바로 나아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신론과 무신론을 거부합니다. 성경은 창조와 섭리를 하나의 연결된 과정으로 보고 있으며 창조하신 목적과 섭리하신 목적이 동일한 목적으로 봅니다. 그것은 오직 하나님께 영광, Soli Deo Gloria죠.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신 목적이 그의 영광이라면 그 세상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고 섭리하시는 모든 목적도 그분의 영광인 것입니다. 창조와 섭리는 뗄래야 뗄 수 없는 하나님의 연속적인 창조의 과정인 것입니다. 그래서 섭리는 창조의 연장선입니다. 섭리를 부정하면 창조를 부정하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창조를 받아들이면 섭리는 당연히 받아들여야 되는 것이죠. 창조와 섭리는 그렇게 매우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습니다. 바울은 아테네에서 전도할 때 이방인들의 시를 가지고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우리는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한다. 사도행전 17장 28절이죠. 그리고 우리 각 사람에서 멀리 계시지 않다. 섭리론을 말한 겁니다. 모든 피조물이 하나님의 권능으로 존재합니다. 모든 피조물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오고 하나님을 통해서 있고 하나님께 돌아갑니다. 영광이 세세무궁토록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을 통해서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ὁ λόγος ὁ Θεός, 바로 하나님의 아들로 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말씀이십니다. 그의 권능의 말씀으로 만물을 지탱하고 유지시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장 3절에는 그가 없이는, 예수 그리스도죠, 만물이 존재하는 것이 없다. 아버지께서 아들 안에서 성령을 통해서 만물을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이제 창조와 섭리와의 관계를 살피면 오늘 강의를 마칩니다. 창조와 섭리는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섭리를 점진적인 창조라고 부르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창조와 섭리의 구별점도 중요한데요. 창조란 하나님께서 무로부터 존재를 산출하신 사건입니다. 특별히 창세기 1장 1절에 잘 있죠. 창세기 1장 1절. 여기 태초에 하나님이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다. 이때 바라 동사를 쓰는데 우리 바라가 특별하게는 무에서부터 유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창조 사역을 들을 때 말합니다. 창조는 그래서 무로부터 유를 산출하신 의미예요. 창조라는 의미는. 섭리는 뭐냐면 바로 무로부터 유를 창출하신 그 상태에서 그 유로부터 또 다른 형태의 유를 창출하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섭리는 창조와 그렇게 연결되어 있어요. 창조는 섭리의 시작이며 섭리는 창조의 확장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창조란 하나님의 본질과 구별이 되는 어떠한 피조물이 존재가 발생한 건데, 섭리는 하나님께서 그것을 그의 권능으로 유지시키시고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것이 되죠. 이렇게 창조와 섭리는 매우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어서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냅니다. 물론 창조가 섭리와 또 구별되는 점이 있다는 것이죠. 섭리 가운데서는 하나님께서 마음으로 기뻐하거나 이렇게 즐거워하지 않는 죄의 발생도 있기 때문에 섭리 가운데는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의 신적 작정 가운데 있었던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창조 자체는 하나님의 선하신 것이지만 섭리 안에서는 첫 창조의 목적에 벗어나는 타락도 하나님이 작정하셨다는 것에서 신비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찌됐건 그 모든 활동이 우리 하나님의 창조적인 활동이고 우리가 이해하기 쉽지 않은 신비한 역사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창조와 섭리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으며 지금도 그분이 섭리 가운데 모든 일을 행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창조와 섭리에 대해서 이해를 했다면 이제 그 창조와 섭리 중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게 되는 사람의 기원, 본질 그리고 목적을 우리가 다음 시간에 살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